시범단 주장이 김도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밑에가 이제 시범단 부주장을 맡게 된 21학번 김영재 학우이고, 그 옆에가 이제 21학번 김동규 학우입니다. 훈련부장이라고 하는 직책은 훈련 프로그램을 짜고 그 훈련을 진행하는 직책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오른쪽에 이제 훈련부장 21학번 고현지 학우가 있는데, 특별하게 여자 훈련부장이 있는 이유는 여학우들만의 좀 알지 못하는 것들이 있거나 아니면 좀 다가가기 힘든 것들을 좀 가까이서 케어해주고, 여자만의 훈련 프로그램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그 훈련 프로그램을 짜는 직책이 필요하다고 느껴서 저 직책이 생겼습니다. 다음입니다. 저희 시범단 부서입니다. 부서가 이렇게 6개가 있는데, 첫 번째로 설명드리자면 이제 총무라는 직책이 있습니다. 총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시범단 운영에 있어서 뭐 시범단 필요한 물품을 구비를 하거나 뭐 아니면은 대회장 이동할 때 뭐 이동수단에 어느 정도를 내주고 뭐 숙식 제공 같은 걸 좀 지원을 해주는 목적이 있어서, 그래서 저희가 두 달에 한 번씩 10,000원씩 걷습니다. 그 10,000원씩 거는 거를 총무가 이제 모임 통장을 만들어가지고 그 모임 통장을 다 같이 봐서 어디로 지출을 했는지 모두가 알 수 있게끔 굉장히 투명하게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미디어 부장이라고 하면은 이제 시범단 내 영상 촬영 및 그런 것들을 브이로그를 찍어가지고 인스타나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서 시범단을 좀 더 홍보를 하고 알리는 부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섭외부장입니다. 섭외부는 대회장 갈 때 숙박업소를 대여를 하고 뭐 식당을 빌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, 저희 또 뭐 단체복을 맞추거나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섭외부가 필요해서 섭외부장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문서부장입니다. 문서부에 들어가서도 활동을 하면 졸업 후에도 굉장히 비전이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물품부입니다. 물품부가 하는 일은 시범단은 이제 타 선수단에 비해 좀 들 게 많습니다. 뭐 챙길 것도 많고 장대, 기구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 물품들을 전반적으로 총괄하는 그런 부서입니다. 그 외적으로도 뭐 운동 기구들이 있기 때문에 재활 기구들이나 그 기구들을 총괄하는 물품 부서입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음악 부서인데, 음악부가 하는 일은 음악 편집을 자기가 만들고 싶은 작품을 음악 직접을 편집을 하고 동작을 만들면서 시범의 한 축을 담당하는 부서입니다. 다음입니다. 저희 시범단 목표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, 첫 번째로 학업에 되게 신경 쓸 생각입니다. 그리고 학업이 일정 이하로 떨어지면 졸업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주기적으로 수업을 잘 나가는지 체크를 하고 안 나가면은 얘기도 해주고, 이제 저희가 학업에 되게 신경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저희 시범단 활동입니다. 저희가 정기적인 시범 공연을 많이 진행합니다.
그리고 이제 해외 파견도 기회가 되면 나갈 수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작년 12월에 아트킥이라는 공연을 했습니다. 탭댄스랑 이제 태권도를 같이 합쳐서 처음으로 만든 작품이었는데, 그런 작품을 언제든지 기회가 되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봤습니다. 다음으로는 자격증입니다. 자기가 이제 미래에 있어서 원하는 자격증들이 있을 텐데, 그 자격증들을 딸 때 이제 운동 시간이 걸림돌이 되면은 어느 정도 할애를 해주면서 자격증을 딸 기간 동안은 빼주고 운동을, 그리고 자격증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그 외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시범이 아무래도 굉장히 위험한 발차기를 하는 단체이다 보기 때문에 부상이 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웨이트 운동을 통해서 부상을 방지하고 새벽 운동을 똑같이 진행을 해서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합니다. 저희 시범단 장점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 이제 국가대표 시범단 배출입니다. 저희 다 아시다시피 이제 대한태권도협회 시범단이랑 국기원 시범단, 또 세계태권도연맹, 이렇게 세 개 단체가 제일 유명한 시범단 단체인데, 저 단체로 매년 꾸준히 한 번도 빠짐없이 꾸준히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천안시가 이제 충청남도에 있기 때문에 충청남도 태권도 시범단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범단에 얼마 뒤에 오디션이 열릴 예정인데, 저 시범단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 훈련을 통해서 훈련비도 받고 뭐 외부 시범을 많이 뛸 수 있어가지고 저 세계 단체에 들어가기 전에 충청남도 태권도 시범단에서 활동을 잠깐 하다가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주간 훈련 계획표는 지금 개강 후 이제 주간 훈련 계획표를 짜봤는데, 뭐 새벽 운동 똑같이 개강 후에 진행이 되고, 그 대회나 시범이나 행사가 없을 경우에는 똑같이 기본적으로는 6시부터 9시까지 진행을 하는데, 이게 대회나 시범이나 행사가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부득이하게 또 9시부터 11시까지 2시간 정도 훈련을 더 하게 됩니다. 그럼 이런 경우에 또 새벽 운동을 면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학업 관리나 그런 거에 되게 큰 문제가 없을 거기 때문에 신경 굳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범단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